민희진 대표에 대한 해임이 적법한지, 그리고 돌고래 유괴단과의 어떤 계약 중단 이런 부분들이 적법한지, 그리고 지금 뉴진스 측에서 문제를 삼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하이브에서, 그러니까 어도어의 모회사인 하이브에서 어떤 뉴진스의 활동 자체를 뭐 방해했다, 이런 주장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일련의 뉴진스 측에서 주장하는 어도어의 계약 위반 이런 부분들이 이제 법원에서 어떤 판단을 이제 받을지 이게 관건이 되는 것이고요. 특히 이제 가처분 단계에서 법원에서 어도어의 손을 들어준 이유는 뭐냐면 뉴진스 측이 주장하는 이제 계약 위반의 내용, 구체적인 증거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계약 위반의 정도가 어떤 신뢰관계를 파탄에 이를 정도로 중대한지에 대해서도 판단이 달랐던 것인데요. 아마도 이제 뉴진스 측과 어도어 측이 갖고 있는 어떤 정보의 비대칭성도 영향을 미쳤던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본안에서는 이제 뉴진스 측은 어도어 측에, 어도어는 뉴진스 측에 어떤 각각 보유 중인 문서나 어떤 증거들을 제출해 달라 이런 조치를 이제 법원을 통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증거들이 소송 과정에서 현출이 되면 이제 그런 증거들을 토대로 해서 법원의 판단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뉴진스 좋아하는 팬들 많은데 하루빨리 좀 원만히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